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시장이 어렵습니다. 우리 엑스알피도 지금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이 우리 암호화폐 시장 이런 급락 미리 예측을 해드렸고, 이런 급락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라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출렁거림이 있는 이후에 분명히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해드렸기 때문에 그거 믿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단기나 중기 그리고 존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매매 전략 그 시나리오를 세 가지로 짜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요한 한 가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적으로 놓치면 안 되는 그 중요한 한 가지, 꼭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자, 우선 엑스알피 보기 전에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워커힐 호텔에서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가 열립니다. 자, 거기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에릭 트럼프, 그 다음에 아서 헤이즈, 톰 리, 보 하인즈, 그리고 주요한 인사들이 오죠. 자, 에릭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비디오로 인사한다고 합니다. 자, 그냥 무게를 좀, 어, 어떤 뭐 행사의 무게를 좀 주기 위해서 그냥 뭐 이야기하는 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아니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연사들이 나와서 이야기하는 코인들 중에서 분명히 중요한 코인 있습니다. 정말로 그냥 행사 참석하는 그 의미가 아니라 거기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가 될 것이고 이후에 어떤 흐름을 가질 것이고, 그리고 지금 유심히 쳐다보는 그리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코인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이런 부분을 찾아낸다는 겁니다. 그런 것을 찾아낸 사람 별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거라고 말씀드렸죠. 저랑 같이 소통하고 있는 현지 투자자들. 그 사람들이 이번에 여섯 명이 옵니다. 오기 전에 저에게 미리 코인을 줬습니다. 유심히 보라고. 자, 그 코인들 총 여섯 개가 되는데 거기에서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코인들이 하나밖에 없고 나머지는 전부 다 바이낸스에 있는 그 코인들입니다. 제가 그 코인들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라이브 방송이나 텔레그램방, 또 란톡방에서 전부 다 오픈을 해드릴 겁니다. 내일과 모레 행사 끝난 이후에 왜? 제가 왜 그 코인을 나에게 추천해 줬는지 그 이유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 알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에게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코인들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이 심훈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우리 경제 상황이 안 좋다고 하죠. 자, 그런데 나스닥과 코스피는 급등 중입니다. 그런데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같이 가지 못하고 급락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제가 예전부터 우리 엑스알피 매수 신호 나오고 했을 때 가장 아쉬운 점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십니까? 바로 거래량이라고 했습니다. 거래량 때문에 발목을 잡고 있는 것 같다. 여기서 그대로 급등할 수 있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팔월 달에 제가 구월 달에는 정말 단기간에 박스권에서 흘러갈 것이다. 그리고 방향성을 잡기 위해서는 분명히 금리 인하 이후에 어떤 흐름을 보이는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뭐였습니까? 제가 지난 구월 십일일에 금리 인하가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가 되면 우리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 것이다 예측을 해드렸죠. 구월 십일일 영상 이 분 십 초부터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됐을 때 우리 시장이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고 그 다음에는 계단식 상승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이 바로 이 출렁거리는 그러한 흐름입니다. 이후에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낼 겁니다. 지금 견디시면 됩니다. 그런데 무작정 손 놓고 견디라는 거냐? 아니죠. 자, 그래서 제가 존버하실 분들, 단기적으로, 그 다음에 중기적으로 접근하실 분들, 이 세 가지로 나눠서 여러분들에게 시나리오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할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거 알기 전에 먼저 이야기부터 좀 하죠. 지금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우리 엑스알피 이런 호재거리들을 통해서 분명히 상승할 수 있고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믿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전제 조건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만이 이런 호재거리를 통해서 누구보다 빨리 폭등하는, 아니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혼자 독단적으로 올라갈 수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위험한 게 있습니다. 바로 엑스알피. 우리나라 사람들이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거래를 하고 있다는 거. 너무나 엑스알피를 사랑한다는 거. 물론 엑스알피의 상승의 여력, 그리고 전체적인 기술력이라든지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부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탄소 배출권 관련해서 우리 엑스알피가 채택이 된다는 그런 이야기들 굉장히 많죠. 그러나 이게 단시일에 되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엑스알피 이공이오 서울 탄소 배출권 오 년 내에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연내에 아니죠. 내년까지 아니에요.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존버하실 분들이 있을 거예요. 존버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립니다. 월봉을 보면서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월봉을 보면서 접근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선이 있습니다. 바로 올해 칠월 달에 장대 양봉을 이렇게 만들어냈죠. 그 시가가 삼천삼십오 원이었습니다. 칠월 달에 그 시가가 삼천삼십오 원이었는데 이 시가인 삼천삼십오 원을 깨지 않는 이상은 계속적으로 존버하셔도 된다. 그리고 제가 드린 세 가지 선, 전혀 매도 신호가 나오고 있지 않죠. 그러면 존버하실 분들은 계속적으로 존버하시면 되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중기적인 파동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두 가지 선만 보시면 됩니다. 뭡니까? 바로 돈이 되는 골드선과 그 다음에 빨간색 선입니다. 자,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면 매수를 하겠죠. 하향 돌파하면 매도입니다. 자, 지금 현재 구간은 어떻습니까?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약간 숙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아직은 매도 신호 안 나왔죠. 이 매수 신호, 매도 신호 여러분들 분명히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된다. 이런 식으로 파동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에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야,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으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만의 매매법을 만들라고 말씀드렸죠. 십오 분만 가지고 여러분들 오만 원이나 십만 원 가지고 충분히 매매를 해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시간 날 때 한 두 시간 정도, 아니 세 시간 정도만 여러분들 해보시면 왜 여기에서 이렇게 되는지, 왜 여기에서 매수하면 안 되는지 그것이 눈에 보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해보셨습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여러분들만의 매매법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제가 라이브 때도 그렇게 해보십시오. 해보십시오. 사정 사정을 했습니다. 이제는 사정 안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단기적인 파동 매매를 하실 분들입니다. 자, 여기서도 두 개 선만 하시면 돼요. 물론 세 개 선까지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두 개 선만 보시면 된다. 가장 중요한 선이 뭐였습니까? 바로 빨간색 선과 흰색 선이었습니다. 빨간색 선이 기준이 되고 흰색 선이 상향 돌파하면 매수, 하향 돌파하면 매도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여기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까? 답은 나와 있습니다. 아주 쉬운 답입니다. 답은 나와 있는데 다시 저에게 물어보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왜? 여러분들, 여러분들만의 매매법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이 세 가지 선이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들이 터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라이브 방송 때나 또 스파르타 공부방에서 말씀을 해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정 모르겠다 그러면 평일날에도 오십시오. 그러면 저와 만나서 그 궁금한 점 모두 다 제가 한 시간인지 두 시간인지 아니 세 시간이든지 전부 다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의지가 있다고 하면 분명히 하셨을 겁니다. 이 상황에서, 이 급락의 상황에서도 분명히 여러분들은 대응하실 수가 있었다는 말입니다. 존버가 아닌 중단기적으로 투자하실 분들 꼭 해보시고 안 되시면 저하고 같이 만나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는 제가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코리아 블록체인 이공이오에서 분명히 코인의 종목을 받았다고 말씀드렸죠. 전부 다 바이낸스에 있는 종목입니다. 바이낸스 중심 종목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드릴 것이고 그 차트를 중심으로 해서 드릴 겁니다. 그리고 특히 일주일에 하나 정도는 계속적으로 바이낸스 중심 종목을 선정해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에게 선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일 번과 이 번 같이 뭐 삼십오 퍼센트, 삼십일 퍼센트 이런 애들 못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루에 최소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를 수 있는 그 코인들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는 그런 대화의 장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이 코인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막 그 코인 어떻게 하느냐 이게 아니고 물론 일방적인 통행입니다. 그렇지만 라이브 방송 때는 충분히 말할 수 있죠. 그 라이브 방송을 이용하시면 여러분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누가 뭐라 해도 실시간 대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실시간 엑스알피 대응. 제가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했습니다. 더보기에 보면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다 만들어 놓고 링크도 다 달아놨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행사 이후에 급등할 수 있는 코인 여섯 개 오픈할 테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코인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라이브 방송 링크까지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이틀이 끝나고 그 다음에 추석 연휴가 끝나고 난 이후에는 심훈과 급등주 찾기를 할 겁니다. 바이낸스 중심입니다. 바이낸스 중심으로 급등주 찾기를 시작할 것이고 그 급등주를 나는 한 번 정도는 받아보고 싶다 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아래쪽에 있는 더보기에 이렇게 심훈과 급등주 찾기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들어오실 수 있는 그 링크를 드릴 겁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이 별로 안 좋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출렁거리는 그런 흐름이고 잠시 후부터는 분명히 계단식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기 때문에 제가 세 가지 시나리오를 드린 거 그거 꼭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